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배우물다육농장입니다. 자, 오늘 주말 영상입니다. 자, 오늘도 골고루 이것저것 해서요, 멋진 군생들, 새로운 아이들 골고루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는 추석도 얼마 안 남았고요. 그 길었던 여름이 다 지나가는 것 같습니다. 아침에는 아주 제법 선선한 바람이 불어가지고 아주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기분이 산뜻합니다. 아주 하늘도 높아지고요. 자, 오늘 또 시원한 아침에 또 영상 이쁜 다육이들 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주문 주시는 거는요, 또 월요일 날 함께 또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거는 썬덴저 금입니다. 썬덴저. 자, 썬덴저 금은 여러분들 그냥 일반 얼굴만 저희가 보여드렸던 것 같아요. 썬덴저 금은. 자, 오늘 썬덴저는 금을 보여드립니다. 금. 자, 이렇게 예쁘게 금이 들어있고요. 자, 멋지게 물 들어 있습니다. 자, 목대는 자, 애기등으로 이렇게 목대가 되어 있는 아이들이고요. 자, 썬덴저 금은 6,000원씩에 랜덤으로 이 아이들 드립니다. 6,000원씩. 가격 괜찮은 것 같아요, 이 아이들이요. 자, 이렇게 예쁜 금으로 되어 있는 썬덴저 금입니다. 자, 옆모습 보시면 이렇게 물이 너무 멋지게 들어 있어요. 자, 썬덴저 금 6,000원에 이 아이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6,000원 드립니다. 썬덴저 금 6,000원. 자, 썬덴저 금은 6,000원 드리고요. 자, 여기 레드 오렌지가 수량이 또 많이 부족해서 이번에는 좀 넉넉하게 또 준비 한번 해 봤습니다. 자, 이것도 인기가 엄청 좋은 아이입니다. 완전 빨갛게 제가 사진을 멋지게 보여드릴 거고요. 자, 이렇게 지금 요거는 좀 덜 달궈졌고요. 앞에 거. 자, 이렇게 달궈지는 모습이 좀 다르죠. 뒤에는 약간 더 달궈진 아이들. 자, 요 아이가 이제 빨갛게 물이 드는 아이예요. 그래서 아주 요거 인기가 굉장히 많은 아이들이고요. 얼굴이 일단 많습니다. 얼굴이. 자, 요거 얼굴 많은 아이들 갖다 멋지게 한번 물들여 보세요. 정말 멋진 아이들이거든요. 자, 레드 오렌지는 또 16,000원씩에 랜덤으로 또 드릴 거고요. 자, 레드 오렌지는 인기가 너무 좋습니다. 자, 레드 오렌지고요. 자, 레드 오렌지. 자, 요건 제가, 요거는 이제 천천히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려도 되는 아이들입니다. 이제 물 들면, 자, 요거는 아주 인기순위 1번으로 또 들어갈 그런 아이들입니다. 자, 레드 오렌지고요. 자, 요거 브링크스 블루 철화죠. 브링크스 블루 철화. 시중가는 보통 뭐 2, 30만원대로 아마 처음부터 책정이 돼 가지고, 그래 되었던 아이들이에요. 제법 가격이 조금 이제 다운시켜서 소개시켜 드리는 그런 아이고요. 자, 이거 8만원 드립니다. 8만원. 자, 브링크스 블루 철화입니다. 보통 이거는 10만원 이상 저희가 받아야 되는 그런 아이들이고요. 브링크스 블루 철화는 저희가 소개를 시켜드린 적이 없어요. 이 아이들. 자, 이번에 소개시켜드리는 브링크스 블루입니다. 자, 크기 아주 굉장히 큰 아이예요. 자, 화분 크기는 22cm 분이니까요. 이게 화분 기준 하시면 되겠고요.
자, 이렇게 쌩얼 옆에 요 지퍼형으로 되어 있고 옆에는 이렇게 쌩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아주 멋진 아이입니다. 철화들은 이렇게 쌩얼이 붙어 있어야 제법 더 멋있는 그런 아이들이더라고요. 자, 브링크스 블루 철화는 8만원 드립니다. 8만원. 자, 이렇게 분이 뽀얗게 앉으면서, 자, 이것도 잎장에 빨갛게 또 물이 들어요. 이렇게. 자, 브링크스 블루입니다. 자, 목대만 저희가 이런 아이들은 판매를 했던 것 같아요. 브링크스 블루는. 자, 8만원에 드리고요. 자, 이거는 로스코프 금이죠. 로스코프. 자, 이거는 로스코프예요. 로스코프. 자, 이거 5만원씩에 드리는 멋진 금입니다. 자, 이거는 정말 아주 굉장히 멋지게 또 크는 아이입니다. 자, 이거 로스코프 금은 5만원에 드리는 아이거든요. 5만원. 자, 색감도 아주 예쁘고요. 지금 요거는 이제 커팅해서 뿌리를 받은 아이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물이 좀 덜 올랐어요. 그래서 뿌리는 지금 내려 있고요. 받으시면 물 충분히 주세요. 그러면 아이들 건강하게 또 쫙 큽니다. 자, 로스코프 금입니다. 자, 로스코프 금은 5만원 드릴게요. 5만원. 자, 그리고 이거 다몽이었죠. 다몽도 수량 또 부족해서 여러분들 못 드렸던 아이들입니다. 다시 추가로 여러분들 다시 보여드리고요. 자, 이거는 일단 얼굴 4두 기준에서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4두 기준에서요. 자, 이렇게 4두 기준에서 드릴 거고요. 자, 다몽은 16,000원씩 드리고요. 자, 이거는 제가 처음으로 보여드린 아이라 그 농장에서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듯이 빨갛게 아주 진하게 물이 드는 아이랍니다. 자, 물을 드는 모습은 제가 못 봤고요. 자, 요거 하여튼 뭐 실품적으로 제가 보여드립니다. 자, 16,000원씩에 또 드립니다. 16,000원. 자, 크기 15cm 이상 충분히 되는 그런 아이들이고요. 다몽입니다. 다몽. 자, 요거 파피스 로즈 원통 철화입니다. 지금 이 자체가요, 이렇게 통기둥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파피스 원통은 원통 철화로 나왔지만 이 통 기둥 자체가 분리가 되어 있으면 원통 기준으로 조금 미달되는 그런 수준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이렇게 통 기둥으로 된 상태에서 이렇게 원형으로 돌아간 철화가 오리지널 제 원통 파피스 철화입니다. 자, 저 요런 아이들만 지금 선별을 해서 또 보여드리고요. 통기둥으로 되어 있는 아이들 밑에는 이렇게 통기둥으로 되면서 위에 얼굴이 나오는 아이들. 자, 이거는 지금 시중가는요, 농장가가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3만원씩에 드립니다. 3만원. 자, 이거는 요런 아이들은 그렇게 뭐 어디 뭐 농장에서 막 흔하게 많이 나오는 그런 아이들이 아니기 때문에요. 가격도 제법 나갑니다. 요런 아이들 예쁘게 키우시면 가격은 점점 더 올라갈 거고요. 자, 3만원 드립니다. 3만원. 자, 원통 파피스 로즈 철화. 자, 3만원에 이 아이 드립니다.
자, 멋진 원통철화고요. 자, 이거 흑사금이었죠. 흑사금. 자, 흑사금은 15,000원에 이 아이들 드릴 거예요. 15,000원. 자, 큰 거 찾으시는 분도 또 계시고요. 이런 거 작은 것도 갖다가 크게 키우시는 분도 계시기 때문에 또 작은 아이 오늘 보여드립니다. 자, 이거 15,000원씩에 흑사금 요거 두 개 보여드리고요. 자, 이거 핑크 뿌아였죠. 핑크 뿌아. 자, 핑크 뿌아는 이제 정말 농장에서 요거 마지막입니다. 요 마지막, 요 아이들 마지막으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더 드리려고 해도 드릴 수가 없습니다. 핑크 뿌아는. 자, 16,000원씩에 드립니다. 핑크 뿌아는 16,000원. 지금 저 재고가요. 지금 재고가 남은 수량이 둘, 넷, 여섯, 여덟, 9개가 담아 있습니다. 9개. 자, 핑크 뿌아입니다. 자, 핑크 뿌아는 지금 9개가 드릴 수 있고요. 보통 뭐 11에서 12cm 정도 되는 크기들입니다. 자, 핑크 뿌아도 이렇게 아주 멋지게 선이 생기면서 각이 잡히는 모습을 보이면서 이렇게 달궈지는 아이입니다. 핑크 뿌아입니다. 자, 그리고 요거 얼음공주 젤리였죠. 자, 이거 예쁘네요, 요 아이. 자, 얼음공주 젤리. 자, 크기 요 아이가요, 15cm에서 16cm 폭 나오는 그런 아이들입니다. 자, 요거 자, 12,000원씩의 얼음공주 젤리 드립니다. 자, 얼음공주 젤리는 12,000원씩에 드리고 거의 한 몸으로 아마 되어 있다고 들었습니다. 그래서 간혹 뭐 분리가 되는 아이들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게 같이 해서 심어 놓으시면 되겠고요. 자, 이거는 얼음공주 젤리는 12,000원씩에 또 드립니다. 12,000원입니다. 자, 잔잔하게 아주 젤리 모습으로 이제 바뀌면서 붙여지는 아이입니다. 자, 얼음공주 젤리는 12,000원 드렸고요. 자, 이거 앨리스 군생이었죠. 앨리스. 자, 얼굴 많은 아이들 또 이렇게 골라서 보여드리고요. 자, 앨리스도 아주 진하게 자주빛으로 물 들면서 분이 뽀얗게 앉는 아이거든요. 자, 앨리스 16,000원씩 해드립니다. 자, 앨리스. 자, 16,000원씩 해드리고, 일단 얼굴이요. 둘, 넷, 여섯, 여덟, 8두 이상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작년에 드렸던 앨리스보다는 가격이 많이 다운시켜서 보여드립니다. 요 얼굴 쓰면 작년에 가격이 조금 많이 나갔던 아이들이었고요. 자, 이거는 16,000원씩 해드립니다. 자, 이거 백야였죠, 백야. 자, 백야도 올해 들어서 처음 보여드리나요? 자, 요거는 20,000원씩 해드리는 백야입니다. 자, 환엽에다가요, 백야가 이렇게 멋집니다.
자, 요 백야는 2만원씩에 드립니다. 2만원. 자, 입장 보세요. 입장. 아주 이 환엽, 아주 멋진 환엽에다가 이렇게 멋지게 생겼습니다. 자, 요 백야는 자, 2만원씩 해드리고요. 자, 요거 크기 14cm에서 15cm 뭐 그 정도 되겠습니다. 이렇게. 자, 화분이 꽉 차서 그렇지 작은 거 아닙니다. 자, 백야는 2만원씩 해드리고요. 자, 엘샤 또 보여드리죠. 엘샤 군생. 자, 이것들. 자, 보통 뭐 5만원대 했던 아이들. 자, 오늘 또 3만원씩 해드리고요. 3만원. 자, 엘샤 철이 왔습니다. 이 아이도 이제 물 들기 시작하면 아주 빨갛게 물이 예쁘게 들어서 인기가 굉장히 많은 아이고요. 자, 수량이 항상 부족했어요. 그래서 또 요거는 어제 준비 한 10개 정도 다시 준비했습니다. 요거 엘샤. 자, 요런 아이들이고요. 좋은 아이들 먼저 빼서 드립니다. 요런 아이들요. 3만원 드립니다. 자, 3만원 드리는 자, 엘샤하고요. 자, 요거 그랑데였죠. 그랑데. 자, 그랑데도 요거 아주 맑게 달궈지는 아이거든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요. 그랑데 24,000원씩에 드리고요. 24,000원. 자, 요거 달궈지는 모습 한번 보세요. 너무 예쁩니다. 자, 요거 그랑데는 이제 얼굴 모습이 약간씩 각자 조금 다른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근데 일단은 얼굴이 거의 비슷해요. 자, 이렇게. 자, 그랑데 24,000원씩에 드립니다. 그랑데는 24,000원 드리고요. 크기 요 화분은 15cm, 내경 15cm 분이에요. 그래서 꽉 차가지고 이렇게 넘친 아이들입니다. 자, 24,000원 드리고요. 자, 이번에 새벽입니다. 새벽. 자, 새벽은 크기가요. 자, 굉장히 큰 아이들이거든요. 자, 요 화분 크기는 21cm 분이에요. 화분 크기가. 자, 이렇게 멋진 아이, 큰 아이. 자, 요거는요. 자, 3만원씩에 드리는 아이입니다. 3만원. 자, 새벽입니다. 새벽. 자, 멋진 군생. 새벽 3만원 드리고요. 자, 요거 샴페인이었죠? 샴페인. 자, 샴페인도 크기가 아주 어마어마합니다. 지금 굉장히 큰 아이예요, 이거. 자, 화분 크기보다 아주 굉장히 크고요. 화분도 큰 화분이지만 이렇게 넘쳤습니다. 자, 요거는 18cm 정도 나오겠네요. 18cm. 자, 샴페인은 16,000원 드릴 거예요. 16,000원. 자, 요거 멋지죠?
자, 요 샴페인은 16,000원에 드립니다. 16,000원이고요. 자, 요거 핑크 플로라 대품, 요거 대품으로 드릴게요. 대품. 자, 크기 좋은 아이들요. 요거 10,000원씩에 또 드려봅니다. 10,000원. 자, 크기 굉장히 좋아요. 삼두 얼굴 배치가 이렇게 삼각형으로 거의 다 이루어진 아이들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요. 거의 비슷해요, 얼굴들이. 자, 요거는 10,000원씩에 드리면요, 가격 정말 좋거든요. 10,000원. 10,000원씩에 드립니다. 수량은 요거 지금 한 20개 정도 지금 드릴 수 있어요. 20개 정도. 자, 핑크 플로라 10,000원씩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0,000원입니다. 자, 크기 굉장히 좋거든요. 이것도. 자, 이거 보세요. 작은 아이들 아닙니다. 자, 이렇게 커요. 자, 요 핑크 플로라는 10,000원씩에 드리면 정말 대박갑니다. 10,000원씩에 멋진 아이 드립니다. 자, 요거 스릴러 펄이었죠. 스릴러 펄. 요 스릴러 펄은 크기에 따라서 또 가격이 다르고요. 자, 요건 작은 아이입니다. 작은 아이. 자, 6,000원 드릴 거고요. 6,000원. 자, 스릴러 펄은 뒷부분에 돌기가 나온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요거 10cm에서 11cm 되고요. 자, 요거는 뒤에 돌기들이 뒤에서 이렇게 나옵니다. 돌기가. 자, 스릴러 펄 잘 달궈지고요. 예쁜 아이들입니다. 요거 6,000원씩에 드렸습니다. 6,000원. 자, 요거는 미국 블루라이트 목대고요. 미국 블루라이트. 자, 요렇게 목대들 있습니다. 목대들. 자, 삼두 기준하시면 되고요. 미국 블루라이트는 14,000원. 자, 요것도 이제 밑에 하엽은 제거를 해 가면서 기둥으로 만들어서 키우시면 되겠고요. 14,000원 드리는 미국 블루라이트입니다. 자, 요거 폭 24cm 정도. 자, 이 정도 크기 됩니다. 미국 블루라이트입니다. 자, 이번에는 개마옥 사이즈 좋은 아이, 크기 좋은 아이. 자, 요거 한번 보여드립니다. 자, 여기 화분 상면에서 높이 끝까지가 거의 27, 8cm 정도 높이 나옵니다. 자, 요 크기고요. 자, 이렇게 얼굴들이 많이 매달려 있는 크기 좋은 아이들. 자, 개마옥입니다. 자, 개마옥 크기 좋은 아이 14,000원씩에 드립니다. 14,000원. 자, 이거 14,000원에 드리고요. 자, 개마옥도 요거는 힘이 없으면 요 몸체가 약간 기운이 없어서 이렇게 눕는 현상이 생겨요. 그때 물 반듯하게 주면 반듯하게 이렇게 일어설 정도로 물이 좋아합니다. 자, 개마옥도 물 충분히 주세요. 물 적으면 이것도 하엽이 노란이 많이 생깁니다. 자, 이렇게 물 적어서 생기는 것들은 이렇게 하엽이 많이 져요. 자, 물도 한 번씩 충분히 주시면 건강하게 잘 클 수 있습니다. 자, 물이 젖어 있는 상태에서 주지 마시고요. 기운이 없을 때 주시면 돼요. 기운이 없을 때 물에 담갔다 꺼낼 정도로 물을 주시면 이렇게 건강하게 키우실 수 있습니다. 자, 개마옥은 14,000원 드릴 거고요.
자, 요거 환엽 블랙밍크였죠. 자, 환엽 블랙밍크. 자, 크기 한번 보세요. 굉장합니다, 크기. 자, 요거는 17cm에서 18cm 정도 크기고요. 잎장 하나 폭이 보통 뭐 4, 5cm 정도 돼요. 이렇게요. 자, 이렇게 환엽입니다. 자, 이 환엽 블랙밍크 16,000원씩에 드립니다. 16,000원. 자, 환엽 블랙밍크는 크기에 비해서 가격은 굉장히 또 저렴합니다. 16,000원씩 드리고요. 자, 환엽 블랙밍크는 이렇게 잎이 동글동글해요. 자, 윗모습 보세요. 자, 환엽 블랙밍크는 16,000원씩 해드리고요. 자, 다크 오팔입니다. 다크 오팔. 자, 크기 굉장히 좋아졌죠, 이 아이도요. 자, 크기 화분에 꽉 차서 크고요. 이거는 13cm 폭 나오고요. 10,000원 드립니다. 10,000원. 자, 다크 오팔. 자, 이거는 가운데부터 이렇게 물이 예쁘게 들어가요. 자, 크기도 굉장히 좋고요. 자, 요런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다크 오팔은 10,000원 드립니다. 10,000원. 다크 오팔 10,000원 드리고요. 자, 이번에 실버 붐금입니다. 자, 실버 붐금 수량은 이제 많지 않아요, 이 아이들. 자, 요 아이는 실버색으로 이렇게 금이 들어 있고요. 잎장에 이렇게 선이 가는 게 특징입니다. 실버 붐금은 선이 쫙 가 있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요. 자, 실버 붐금은 12,000원에 드립니다. 12,000원. 자, 이거는 이제 한 기둥에 한 얼굴짜리 드리고요. 자, 12,000원 드리는 아이. 자, 9cm 폭 나옵니다. 9cm. 자, 그리고 이거 아리엘 철화였죠. 아리엘 철화 이것도 지금 이렇게 수량이 몇 개 안 남았습니다. 다 나가고요. 자, 10,000원씩 해드렸던 아리엘. 제가 구분을 해 놓겠습니다. 여기 왼쪽에 큰 아이들은 16,000원에 드리는 아이들이고요. 자, 크기 굉장히 비교가 될 거예요. 이렇게. 자, 좌측에는 16,000원 드리는 아리엘 철화고요. 우측에는 10,000원에 드립니다. 그래서 대자 소자 구분을 해 놓겠습니다. 요 대자는 16,000원 드리는 아이고요. 자, 크기 보세요. 크기 차이가 요거는 17cm 정도 나오고요. 요거는 12cm 정도 나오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소자 10,000원, 대자는 16,000원 드립니다. 자, 요거 피네스 젤리였죠. 이제 수량은 요거 5개가 지금 드릴 수 있어요. 자, 피네스 젤리 5개 드릴 수 있고요. 8,000원씩 드립니다. 8,000원. 자, 피네스 젤리. 자, 요거는 8,000원씩 드립니다. 8,000원 드리고요. 자, 요거 흑진주 젤리였죠. 흑진주 젤리.
자, 흑진주 젤리는 12,000원 드렸고요. 자, 이거 흑진주, 자, 13cm 폭 나오고요. 자, 흑진주 젤리는 12,000원씩 해드립니다. 자, 지금 수량은 요것도 이제 많지가 않고요. 자, 3개 지금 남아 있습니다. 흑진주 젤리 12,000원. 자, 이거 퀸즈볼입니다. 퀸즈볼. 자, 이거는 퀸즈볼 16,000원에 드리는 아이고요. 수량은 지금 하나가 남아 있습니다. 자, 요거는 약간 철화인 듯한 아이가 하나 있어서 뒤로 빼놓았던 아이입니다. 퀸즈볼은 16,000원 요거 한 분께 또 드릴게요. 자, 멋진 아이입니다. 퀸즈볼. 자, 퀸즈볼은 16,000원 드립니다. 자, 크기 한번 보시고요. 자, 15cm 정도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반대리였죠. 반대리. 자, 요 반대리도 자, 수량 또 부족해서 다시 또 여러분들 요 갖다 보여드립니다. 자, 이렇게 멋진 아이들, 크기 좋은 아이들, 반대리들. 자, 요런 아이들 굉장히 멋지거든요. 정말 이렇게 보세요. 자, 보통 시중가 뭐 4만원대 정도 하는 아이들입니다. 자, 요 아이들요. 3만원씩 해드렸습니다. 반대리 3만원. 자, 이것도 이제 꽃은 피고 지고 피고 지고 계속 하기 때문에 물만 잘 맞춰 주시면 꽃은 뭐 거의 뭐 연중 보실 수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물을 굶기지 마세요. 물을 굶기면 이 아이들 하엽집니다. 노랗게 하엽집니다. 그래서 물 잘 주시면 꽃도 잘 보고 건강하게 이렇게 예쁘게 키울 수 있어요. 자, 3만원씩 해드리는 반대리고요. 반대리는 3만원 드립니다. 자, 그리고 자, 요거 호피 에보니 금이었죠. 호피 에보니 금. 자, 이것도 멋진 군생입니다. 자, 호피 에보니 금. 자, 군생들. 자, 얼굴 많고요. 금이 너무 예쁘게 들어있는 아이들입니다. 자, 보세요. 이렇게요. 자, 이제 호피 에보니 금 요 아이도 자, 24,000원 드릴 거고요. 자, 24,000원에 드리는 호피 에보니 금입니다. 자, 20cm 정도 충분히 되고요. 크기 좋은 아이들. 자, 24,000원 드립니다. 자, 그리고 요거는 크림티였죠. 크림티 자연. 자, 요 아이들 만원씩 해드리는 크기 좋은 아이입니다. 자, 크림티 자연군생. 자, 2두짜리들 만원씩 해드립니다. 자, 크기 아주 굉장히 좋습니다. 요 아이들요. 요거는 14cm 정도 되겠네요. 자, 요런 아이들 만원씩 해드릴 거고요. 자, 요거 연두 장미금입니다. 자, 연두 장미금. 자, 요것도요, 3만원씩에 드립니다. 연두 장미금 3만원씩에 드릴 거예요. 자, 요거 얼굴 이렇게 똘방진 아이 두 개 우선 보여드립니다. 자, 연두장미금 군생은 자, 3만원 드립니다.
자, 크기 요거 한번 보세요. 자, 요거 화분 크기가요 16cm 꽉 차 있습니다. 자, 요거 두 개 연두장미금 보여드리고요. 3만원 드립니다. 자, 이번에는 쉘미르입니다. 쉘미르. 자, 쉘미르 대품 4만원 드릴 거고요. 4만원. 자, 가격 아주 굉장히 좋아졌습니다. 자, 요 아이 크기 한번 보시고요. 자, 요거는 20cm 충분히 넘는 그런 크기입니다. 쉘미르는 4만원 드립니다. 4만원. 자, 멋진 창, 명품 창, 쉘미르고요. 4만원 드립니다. 자, 요거 메비우스 금봉황이죠. 자, 요거 크기 좋죠. 요 아이도. 자, 2만원 요거 드립니다. 자, 2만원. 자, 메비우스 금봉황 2만원씩에 드릴 거고요. 요 수량이 지금 넉넉하게 좀 있어요. 요 아이들. 추가 주문 주신 분들도 계시고 해서 요 아이들도 다시 한번 보여드립니다. 자, 이거는 15cm에서 16cm 정도 되는 메비우스 금봉황. 자, 요거는 2만원씩에 드리도록 할게요. 2만원입니다. 자, 이번에는 라피네 철화입니다. 자, 라피네 철화. 자, 크기 좋고요. 자, 멋진 아이 또 보여드립니다. 자, 이거 만원씩에 드리는 라피네 철화고요. 자, 크기 보세요. 크기 굉장히 좋습니다. 자, 요 아이 만원씩에 라피네 철화 드립니다. 자, 이거는 17cm 화분이 꽉 차 있습니다. 자, 요거 자, 라피네 철화고요. 자, 그리고 이건 발키리에였지, 발키리에. 자, 이거 발키리에도 자, 요런 식으로 예쁘게 큽니다. 자, 이거는 뒷부분에 이렇게 자, 이거 돌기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트럼펫 돌기가 뒤로 되어 있는 아이입니다. 자, 요거는 자, 만원씩에 드립니다. 크기 굉장히 좋고요. 멋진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자, 요 아이도요. 자, 발키리에 자, 요거는 만원씩에 드리는 아이고요. 크기 보세요. 자, 크기 굉장히 좋고요. 목대도 이렇게 생긴 아이입니다. 발키리에는 만원 드립니다. 만원. 잠깐 밖에 요 노숙하고 있는 아이들 잠깐 나왔습니다. 자, 요거는요, 레드스톤입니다. 레드스톤. 자, 레드스톤 요런 아이들, 레드스톤 철화고요. 자, 4,000원씩에 드립니다. 4,000원. 자, 이것도 이제 빨갛게 물이 들어가면서 이렇게 멋진 모습을 보여줄 겁니다. 자, 요거, 자, 요런 식으로 이렇게 빨갛게 물이 들어가요. 자, 이거는 뭐 가격이 아주 굉장히 저렴하기 때문에 요런 아이들 그냥 갖다가, 이 초보자들도 요런 아이들 갖다 한번 키워보시면 매력이 있을 거예요. 그냥 막 키우셔도 괜찮습니다. 자, 이거는 레드스톤이고요. 4,000원씩 해드립니다. 4,000원.
자, 이거 아주 얼굴도 많고요. 굉장히 풍성한 아이들입니다. 가격에 비해서. 자, 4,000원씩 드릴 거고요. 자, 오늘 영상 마지막으로 보여드립니다. 자, 이거 살사베르데 오래된 묵둥이입니다. 자, 이거 이렇게 밑에 보시면 목대가 이렇게 생겨 있고요. 자, 얼굴도 제법 많은 아이 또 보여드립니다. 자, 요런 아이입니다. 자, 살사베르데 요거는요, 4만원짜리예요. 4만원. 자, 3만원에 이것도 세일가 드릴 거고요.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살사베르데, 묵둥이 3만원에 이거 세일가도 드립니다. 자, 오늘 영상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해서 올려드릴 거고요. 자, 한꺼번에 또 월요일날 택배해서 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드리고요. 오늘도 행복한 날, 자, 행복한 주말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